이름 뭐예요?
이름 뭐야? 이름을 얘기를 해봐. 어?
이름을 크게 얘기해야지.
이름을 얘기해야 그 총을 아저씨가 너한테, 어, 그 선물할 거야. 어? 그 총, 총 남바는, 어? 어? 구공 다시 공공삼구오다, 알았어? 어? 아저씨 군번이야. <laughs> 아저씨 군번이 그 총 남바야. 어?
네.
구공 다시 공공삼구오를 기억해라. 어? 알았어? 어? 그게 총 남바야.
네.
음. 총번. 총번 구공 다시 공공삼구오다. 어? 그게 아저씨 군번이야. 나이는 세 살이냐? 어?
네.
음.
어, 크게, 크게.
음. 크게 대답해야지.
잠깐만, 세 살이에요?
세, 세 살이야?
겁먹었나 봐요. <laughs> 네, 그래.
음. 반가워. <laughs> 그래. 좀 이따가 아저씨가 그 나머지, 어, 실탄도 다 줄게. 응? 그 실탄이, 응? 실탄이 그거 한 발 갖고서는, 어? 잊어버리면 끝이야. 여기서 우회전이던 게?
아니요, 여기서 아까 저 아- 시장 쪽이라서 내려가서.
잠깐만. 여기서 우회전해서 일방 통행로 타고서 올라가서 이렇게 가라고 나오는데, 아, 이게 지금 더 왔는 모양이네?
네. 어, 네네.
더 와버렸네?
네.
더 왔네? 더 왔구만.
네, 아래쪽이어가지고.
어, 더 왔어. 알았어.